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선과 원과 그리고 사각형 그리고 마지막 문자열까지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서에서 자주 사용하는 도형들입니다. 그래서 코드를 보시면 백그라운드 0, 즉 백그라운드 색상은 검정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선 두 개를 표시할 때의 색상은 빨간색으로 선 두 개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원을 그릴 때를 보시면 200, 200이니까 캔버스 중심을 기점으로 폭이 150, 높이가 150은 원을 그리는데 원의 외곽선 굵기는 10픽셀, 그리고 외곽선 색상은 그린 색상, 그리고 채움 색상이 없는 형태로 원을 그립니다. 사각형을 그릴 때 보겠습니다. 사각형을 그릴 때의 중심 좌표는 200, 200이니까 캔버스 중심을 기점으로 300, 300, 즉 폭과 높이가 300, 300인 사각형을 그리는데 이때 Rect mode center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사각형을 그릴 때 중심 좌표가 중심입니다. 원과 마찬가지로 중심을 기점으로 폭과 높이를 그리고 있습니다. 해서 원과 동일한 위치에서 사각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때 사각형 외곽선 굵기는 20픽셀, 색상은 블루 색상으로 설정하고 채움 색상은 역시 없습니다. 마지막 문자를 표시할 때의 색상은 노란색으로 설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문자열의 크기는 30픽셀, 그리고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200, 200 캔버스 중심을 기점으로 문자열이 가운데 정렬되어 있습니다.